도착할 거야! 바로 지금! 얘들아, 얼른 올라타!
좋았어!
복수할 시간이군!
다이노스터 이 단 합체 시작! 랩터 트럭 구조 준비 완료!
스테고 블래스트 윙 전투 준비 완료!
스밀러 바이크 다이노 모드로 변신! 나 잊은 거 아니지 얘들아?
세 마리가 됐잖아!
당황하지 말고 집중해!
홀로그램이야! 아, 이거 진짠데? 진짜를 조심해!
어느 쪽이 진짠데?
우리 이제 엄청난 부자예요, 대장. <laughs> 그렇게 쉽게 빠져나갈 순 없지.
아, 업그레이드한 기능을 시험해볼 만한 좋은 기회군. <laughs>
겨우 그게 다야? 진짜 파워가 어떤 건지 보여주지. 모사드릴 핫! 어떡하죠, 대장?
도망쳐!
모두 괜찮아? 안심해. 집에 데려다 줄게.